반갑습니다. 성제준입니다. 이번에 개그맨 정준하 씨에 대해 가지고 깜짝 놀랄 만한 기사 한 가지가 나왔습니다. 제가 알기로 정준하 씨가 코로나 시기 때도 굉장히 좀 열심히 힘든 시기가 많았습니다만 열심히 자영업자로서 잘 버티셔가지고 최근에는 강남에다가 준하수산, 준하도리라고 하는 이제 가게까지도 오픈해가지고 장사가 굉장히 잘 되고 있다라고 하고 있었는데 갑작스럽게 기사가 나온 거를 보니까 정준하 씨가 가지고 있는 36억짜리 그 강남의 아파트가 경매로 나왔다라는 거예요. 이 경매로 나왔다라고 하는 뭔가 이제 좀 금전적인 문제가 생겼다라는 뜻일 텐데 이게 도대체 무슨 소린지를 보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정준하 씨 같은 경우는 굉장히 억울하다라고 하는 입장을 또 내놨다라고 합니다. 자, 오늘 제가 그래서 영상을 통해서 한번 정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하다가 정준하 씨가 장사도 지금 잘 되고 있다라고 하는데 이 아파트가 경매로 넘어가게 된 것인지, 그리고 정말로 정준하 씨가 억울하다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억울한 게 맞는지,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은 제가 봤을 때는 그냥 이 사업가 정준하 씨 말고 이 어떤 다른 욕심 많은 사업가의 개인적인 원한과 그리고 못된 심보로 인해 가지고 이런 언론 플레이로서 이렇게 경매를 건 것 같은데 참으로 이 부분에 대해 가지고 문제가 많다라고 저는 봅니다. 자, 그럼 왜 제가 그렇게 느끼는지도 한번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경매로 지금 넘어간 곳이 어딘지를 보니까 서울 강남구 삼성동의 중앙 하이츠 빌리지 아파트라고 해요. 요게 이제 지금 뭐 넘어가게 된 게 금액 자체가 36억짜리 아파트라고 하는데요. 누가 그러면 도대체 채권자는 누군지를 보니까 도매 주류업체 A사라고 합니다. 이 대표라고 하는 사람이 제가 봤을 때 문제 사람인 것 같은데, 근데 이것도 좀 이해가 좀 안 되는 게 정준하 씨 같은 경우는 이름이 공개가 되고 있는데 이 채권자 같은 경우는 그냥 주류업체 A사라고 해가지고 이름이 공개가 안 되는 것도 저는 좀 납득이 잘 안 됩니다. 양측이 다 공개가 돼야지 맞는 거 아닌가 싶은데, 자, 어쨌거나 도매 주류업체 A사가 정준하 씨를 상대로 2억 3,200만 원을 받지 못했다라고 하면서 아파트를 경매에 넘겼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돈을 받지 못했다라 그래가지고 아파트를 경매로 넘겼다라고 하는 게 왜 도대체 정준하 씨가 억울하다라는 것일까? 억울하다라고 하는 이유를 좀 살펴보니까 A사에 빌린 돈을 정준하 씨가 전부 다 갚았다는 거예요. 다 갚았음에도 불구하고 지연 손해금, 이걸 늦게 갚았다라고 해가지고 손해금을 이유로 해서 집이 경매로 넘어가게 돼서 억울하다 이 얘기입니다. 자, 뭐 얼핏 들었을 때 좀 납득이 잘 되지 않습니다. 돈을 분명히 다 갚았다라는 거예요. 빌린 돈을 전부 다 갚았음에도 불구하고 이 집이 경매로 넘어가게 됐다. 그 이유가 지연 손해금이라는 거 때문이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돈을 도대체 얼마나 오랫동안 안 갚았길래, 그리고 뭐 예를 들어가지고 지연 손해금이라고 한다면 우리가 생각하기로는 이거죠. 다달이 뭐 언제부터 뭐 얼마씩 갚자라는 식으로 이제 약속을 해놨는데 그 약속 기간을 지키지 않고 계속해가지고 이제 뭐 늦어지게 된다면은 지연 손해금이 발생한다, 이런 차원 아니겠습니까? 그거라고 한다면 정준하 씨가 억울할 것도 없어야 되겠죠, 그렇죠? 자, 근데 사건을 조금 보니까 정준하 씨가 2018년도 11월 달에 선술집 2호점을 갖다가 개업을 할 때 이 문제의 A사로부터 2억 정도를 빌렸다라고 해요. 그때 당시에 40개월 동안 무이자로 빌리는 조건이라고 합니다. 이건 아무래도 이제 그 주류 업체에서 자기들이 이제 그 술 같은 거가 좀 유통되는 거를 원활히 하기 위해 가지고 이런 식으로 많이 계약을 하거든요. 실질적으로 이제 그 돈을 이렇게 지원을 해주고 뭐 빌려주는 건데 이제 무이자 형태로 이렇게 빌려줌으로써 이 술집 같은 게 또 잘 되면은 자기 이제 그 업체 홍보도 되고 이게 유통이 또 되니까 이런 식으로 많이 합니다. 자, 그래서 정준하 씨가 2019년도 1월 달부터 2년 동안 매달 500만 원씩 돈을 갚아오다가 코로나 시기가 이제 겹치게 되면서 2021년도부터 25개월 동안 상환을 일시 중지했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2024년도 6월 달에 이 돈을 갖다가 다시 전부 다 갚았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납득이 안 되는 것이 지연 손해금, 갚기로 한 날짜에서 늦어져 가지고 이게 이제 지연 손해금이 2억 이상 나왔다라는 것인데, 정준하 씨 지금 얘기를 들어봤었을 때는 다 지금 합의가 됐다라는 거 아니에요? 야, 이 2029년도 1월 달부터 2년 동안 매달 500만 원씩 갚아오다가 코로나 시기가 겹치다 보니까 이때 동안에 우리가 조금 내가 나를 좀 양해를 해달라라고 해가지고 2024년도 6월 달 말에 전액을 갚았다라고 한다면 도대체 문제가 될 게 뭐가 있는 거겠습니까? 문제가 될 게 없죠, 그렇죠? 이게 불법적으로 뭔가 지연됐다라는 생각은 들지 않는데, 그래서 어떻게 해가지고 이렇게 됐는지를 보니까 돈을 전부 다 갚았음에도 불구하고 정준하 씨가 이번에 새로운 또 가게를 오픈하면서 거래를 조금 딴 데랑 내가 하겠다, 2, 3개월 정도만 다른 주류 업체랑 내가 좀 하겠다. 뭐 예를 들어 가지고 그 A라고 하는 업체는 자기들이 이제 그 전문으로 하고 있는 그런 브랜드가 있을 텐데 새로운 가게를 오픈하는데 그 브랜드랑 잘 안 맞으면 다른 또 주류 업체랑 맺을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한 2, 3개월 정도만 내가 거기랑 조금 거래를 할게 라고 했더니만 대번에 이번에 경매를 걸었다, 이거거든요. 제가 봤을 때 그냥 간단한 거예요. 괘씸한 거죠. 야 정준하, 네가 감히 내가 이렇게 7년 가까이, 심지어 두 사람이 지금 거래를 해왔던 게 7년 가까이나 세월이 된다라는 거예요. 7년 가까이나 세월 동안 그렇게 거래를 해왔음에도 불구하고 나를 버리고 딴 데랑 거래를 해? 네가 감히 나한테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라고 해가지고 정준하 씨가 유명인이니까 이런 식으로 경매에 붙여가지고 언론 플레이를 하고 기사가 좀 나와가지고 정준하 씨한테 불리한 입장을 만든다. 저는 지금 그렇게 보입니다. 왜 그러냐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공정증서에다가 지연손해금은 24%로 책정을 해놨었다라고 하는데 이거를 정준하 씨 측에게 알리지 않은 상태에서 이게 맺어졌던 거예요. 저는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사실 이제 법적으로 따지게 된다면 어쨌거나 저쨌거나 약정은 없었다라고 할지라도 공정증서가 있었기 때문에 서로서로 이제 이게 합의가 된 상태였냐라고 하는 게 법적으로 어떻게 처리가 되냐에 따라 좀 달라질 수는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정준하 씨가 지금 얘기하는 거는 공정증서에다가는 지연손해금을 24%라고 써놓고 자기한테 말로 이런 식으로 할 때는 어떻게 했다라는 거예요. 아예 뭐 그냥 무이자로 그냥 해가지고 뭐 이렇게 좀 내가 뭐 코로나 시기고 하니까 이때는 좀 이제 뭐 했다가 나중에 이제 한꺼번에 갚으세요. 이런 식으로 그냥 넘어갔던 거예요. 그랬다가 이제 공정증서에다가 정준하 씨가 모르는 상태에 그렇게 24%로 측정한다라고 써놓고 나중에 가서 이제 뒤틀리니까 이게 이제 회까닥하니까 야, 너 나를 버리고 감히 딴 사람이랑 해?
24% 이거 이렇게 돼 있어. 그러니까 너 24% 갚아. 이런 식으로 지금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인간 됨됨이가 덜 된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상식적으로 생각해 봤을 때 지연손해금이 연 24%라고 한다면은 이거는 무슨 뭐 악덕 그 고리업체도 이런 식으로 안 합니다. 사채업자도 이런 식으로 안 할걸요. 연간 24%라고 하는 무슨 뭐 제2금융권, 제3금융권 어디를 가든지 간에 연 24%를 어떻게 이렇게 받아먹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심지어 7년 동안이나 그렇게 알고 지냈던 사이인데 정말로 그러니까 정준하 씨가 안 갚을 생각이었고 이 돈을 땡가먹는다라고 생각했으면 코로나 기간 그 2년 가까이 되는 세월 동안 경매에 걸었겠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때는 왜 찍소리하고 있지 않다가, 그리고 또 정준하에서 실제로 남아있는 돈을 갖다가 전부 다 지금 갚은 상태인데 갚자마자 왜 경매를 또 걸겠냐고요. 이유가 그냥 딱 한 가지밖에 안 되는 겁니다. 나를 버리고 딴 데랑 지금 이런 식으로 거래를 맺었어. 나 주류업체를 어떻게 버리고 딴 데랑 맺을 수가 있어. 이게 지금 괘씸하다라 그래가지고 24%의 말도 안 되는 저거를 지금 강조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빌린 금액이 2억 원이라는 것인데 내놓으라고 하는 돈이 2억 4천만 원이라는 게 이게 말이나 되는 소리겠습니까? 그래서 법적으로 아까 제가 말씀을 드린 것처럼 약정 자체가 없었기 때문에 이론적으로는 그게 뭐 무효가 되는 게 맞겠지만, 공정 증서 자체가 일단 돼 있는 상태다 보니까 얼마나 법원에서 정준하 씨와 그다음에 이 지금 주류업체 두 사람 사이에 이게 합의가 됐는가, 이게 이제 입증이 되는가의 문제일 것 같은데, 그러니까 뭐 카카오톡이 됐거나 뭐 문자가 됐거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최소한 서면이라도 뭔가 좀 주고받은 게 있으면은 굉장히 좀 유리하게 될 것 같고요. 설령 이게 뭐 인정이 안 된다라고 할지라도 워낙에 이제 위약금 자체가 불법적으로 사실상 높게 책정이 돼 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감액하는 그런 판결이 나올 것 같습니다. 아마 그래가지고 몇 천만 원 정도가 될 것 같아요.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봐도 절반 정도를 지금 갚은 상태에서 24%라고 한다. 만약에 절반 정도를 갚았어. 이미 뭐 20, 지금 몇 개월이었습니까? 아까 전에 한 1억 정도는 매달 500만 원씩 2년 동안 냈다라고 하니까 1억 2천만 원 정도는 갚은 상태잖아요. 거기에서 코로나가 겹쳐가지고 25개월 정도 못 갚다가 한꺼번에 갚았다라는 것인데, 지연 연체금을 부과시킨다라고 할지라도 요 지금 25개월 동안 남아있는 금액 1억 원 정도에 대한 24% 이렇게만 부과를 해야지 상식적인 거겠죠. 그렇게 따진다면 제가 한 4천만 원, 5천만 원 그 정도밖에 안 나올 것 같습니다. 정준하 씨 같은 경우는 예전에도 참 이런 식으로 이 술집과 관련된 게 있다 보니까 공격을 많이 당했어요. 이번 사태가 나왔을 때도 누가 보든지 간에 정준하 씨에 대해 가지고 억까를 지금 하고 있는 것이고 주류사장이라고 하는 사람이 지금 언론 플레이를 하는 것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준하 씨가 막 잘못했다 이런 지금 언론이 있더라고요. 그 이유가 조금 더 옛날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그 사진 한 가지 좀 띄워주시면은, 많은 분들이 이제 그 정준하 씨 했었을 때 별명을 쭈쭈나 뭐 이렇게 이제 기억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다음 것도 보여주시면 실제로 이제 커뮤니티 같은 데에서도 정준하 씨는 막 비아냥거릴 때 그런 얘기가 많이 나오는데 이유가 뭐냐? 다음 거 보여주시면 정준하 씨가 이제 그 술집을 많이 운영을 했지 않았습니까? 지금도 이제 이렇게 포차 같은 거를 하시는데 그 술집에서 무슨 뭐 여성 종업원이 업소같이 그렇게 막 일을 했다, 접대부로서 일을 했다, 이런 일방적인 기사가 나오면서 이게 이제 논란이 확산이 됐던 겁니다. 저는 그런데 이 신문사 같은 경우는 말도 안 되는 신문사라고 생각을 하는 게 그 여자 입장만을 갖다가 일방적으로 담아가지고 정말로 정준하 씨가 그 술집을 갖다가 이게 무슨 뭐 업소로 운영을 했는지 그거는 또 사실이 아니거든요. 다른 어떤 관련돼 있는 사람이 그 여자를 갖다가 불러가지고 그런 식으로 했던 거에 불과한 것이라서 정준하 씨랑 전혀 상관이 없는 것이었는데 일방적으로 여성의 주장만을 갖다가 담아가지고 마치 정준하 씨가 뭐 그렇게 업소를 운영했다라고 기사를 내버리고, 당시 이제 그 오마이뉴스도 어땠습니까? 그 기사 보여주시면은 오마이뉴스 같은 경우도 정준하의 도덕성이 이 정도였나? 이딴 소리를 막 지껄였었거든요. 정작 그런데 문제가 됐던 그 최초 유포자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됐습니까? 그 사진 보여주시면은 나중에 가가지고 법적으로 이게 처벌을 받을 위기에 처하니까 다음 것도 보여주시면은 반성문까지 쓰면서 자기가 허위 사실을 유포했다 이렇게 고백까지도 했습니다. 저때 당시에도 정준하 씨가 지금 뭐 옆에 있는 애가 보니까 누가 봐도 그냥 뭐 애잖아요. 쟤에 대해서 막 강력하게 처벌하고 이러지도 않았거든요. 무슨 그 제가 기억하기로는 그때 그냥 봐줬던 걸로 기억납니다. 저 이제 그 반성문 같은 거 쓰고. 왜 이렇게 언론들이 한 연예인에 대해 가지고, 물론 이제 뭐 그 뭡니까 이번에 정우성 같은 그런 이상한 인간도 있습니다만 정준하 씨 같은 경우는 허위 사실을 가지고 계속 이런 식으로 부풀리고 개그맨으로 유명하다라는 이유 때문에 마치 무슨 뭐 경매가 됐다, 그리고 자영업하는 입장에서 경매가 됐다라는 기사가 이렇게 막 대문짝만하게 나가고 사업에 뭔가 문제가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 나가는 것 자체가 마이너스가 되는 거 아닙니까? 왜 이렇게 언론들이 오마이뉴스도 그렇고 진짜 쓰레기 언론이라고 저는 보는데 이렇게나 도덕적으로 떨어지는지, 오마이뉴스가 지금 정준하 씨한테 도덕성이 이 정도였나라고 따질 것이 아니라 지들의 도덕성부터 먼저 따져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정준하 씨에 대해서 최소한만큼이라도 이 진실이 뭔지 알기를 바랍니다. 그런 맥락에서 제가 영상을 좀 정리해 드렸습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